드디어 아주 기본적인 네, 안녕하세요. 은채아빠입니다. 우선은 영상을 시작을 하기 전에 저는 이제 카메라를 안 볼 거예요. 왜냐면 사람들이요, 위험하대요. 오늘 드디어 캠핑을 시작을 합니다. 어제 갑작스럽게 친구 캠핑장 캠핑을 하고 있는데 갔어요. 좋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에어매트 사놓고 텐트 사놓고, 저는 구미 캠핑장으로 첫 캠핑을 시작을 하기로 했는데, 구미 캠핑장은 하지만 시에서 운영을 합니다. 그래서 구미 시설관리공단 들어가시면 캠핑장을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고릴라 캠핑을 가서 용품들을 싹 샀어요. 샀는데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하고 와이프가 꼭 사야 될 것 같다라는 용품들을 알차게 샀습니다. 딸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. 구미에 있는 신평사거리입니다. 네, 신평사거리에서 좌회전해서 우회전하면 끝! 캠핑장이 있어요. 이렇게 가까운데 저 있는지 잘 몰랐거든요. 한번 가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은채아빠입니다. 지금 이제 첫 차박 캠핑을 하고 있는데, 이게 하다 보니까 어떤 거를 써야 되고 어떤 건 불필요하고 이런 게 조금씩 알게 됐고, 이제 겨울 캠핑이다 보니까 처음에 난로 놓던 위치도 정말 중요하다. 환기도 중요한데 이게 놓는 위치도 중요하다라는 거를 이제 해보니까 좀 느끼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시면 지금 아이들 둘은 지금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개인 시간을 <laughs> 보내고 있어요. 손만 흔들어. 네, 이렇게 지금 손 흔들고 있고, 여기는 오토 캠핑장이다 보니까 전기가 들어오니까 전기장판만 깔아도 너무 따뜻해요. 그리고 지금 오토팰리스 이게 생각보다 커요. 그래서 4인 가족들이 있기에는 충분하고요. 그 다음에 여름에 할 때는 양쪽을 다 열고 이렇게 있으니까 더 괜찮을 것 같고, 냄새가 조금 나요. 그리고 뭐 크게 무리하는 건 아닌데 요즘에 워낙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, 그다음 환기나 이런 것도 중요해서 우선 아이들이 자고 있는 매트 쪽에서는 좀 떼어놨어요. 그리고 난로는 지금 이 뒤쪽에, 트렁크 뒤쪽에 있는 공간에서 가장 아이들과 멀리 있는 곳에 해놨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환풍이 될 수 있게끔 저 측면을 이렇게 열어놨습니다. 열어놓으니까 냄새도 많이 안 나고, 그리고 훈훈한 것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용품을 좀 사면서 과하다, 아 이건 다시 반품을 해야 되겠다 하는 용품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식기 세트 그를 샀어요 오늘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식기 세트가 뭐 소주컵부터 뭐 일반 컵, 뭐 그릇, 뭐 냄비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굳이 필요가 없다, 불편하다, 그리고 뭐 일회용을 사용을 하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저는 그 불편함을 좀 감수를 하려고 합니다. 최대한 일회용을 사용을 하지 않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추가로 늘어나는 캠핑 용품들, 그 다음에 좀 바꿔야 될 용품들, 그리고 아 이거는 정말 잘 샀다, 조금 돈을 들더라도 처음부터 좀 투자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좀 나눠지는데, 우선 의자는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뭐 이야기들도 있으신데, 내가 직접 앉아보고 그냥 편한 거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금액대에 상관없이. 그리고 아이들은 이렇게 좀 제가 지금 편하게 되게 앉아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3살 4살짜리 아이들한테는 조금 위험한 게 뭐가 있냐면, 여기 허벅지 쪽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 걸려 있으니까 얘들이 거기서 내려올 때 앞에 난로가 있거나 화로가 있었을 때는 툭 넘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좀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아이들 의자를 좀 따로 준비를 하는 게 맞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주의를 조금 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조명은 지금 사용을 하는 게 안 보이시죠? 이 제품은 캠핑점에서 산 게 아니라 조명집에서 샀는데요. 지금 풀 충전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 4-5시간 정도가 됐는데도 아직 문제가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추천을 해드려 볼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바깥에 이거는 저희 와이프 때문에 샀어요. 이거는 저희 와이프가 꼭 이거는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샀고, 저기에 보이는 의자 있죠. 아주 작은 의자. 이거는 제가 한 4개월 전에 캠핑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다이소에서 보이길래 5,000원 주고 산 겁니다. 저기 4개가 있어요. 와이프가 맞나? 아니군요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등유통은 저는 항상 저 끝에 이렇게 있습니다. 등유통은 저기다 놔뒀고, 아무튼 첫 캠핑, 네, 생각보다 아주 성공적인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의자는 모닥, 네, 모닥 제품인데요. 사실은 모닥 제품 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듀얼로 되어 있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이런 똑같이 생긴 모닥 제품 말고 다른 제품을 샀었는데 지금 그 제품은 아직 뜯질 않았어요. 그러니까 그 의자도 괜찮고 좋은데 우연케 뜯다 보니까 이거 두 개를 뜯게 됐고, 그 의자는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반품을 하고, 새 거니까 반품을 하고 다른 거를, 네, 오늘 이제 해보니까 필요한 다른 거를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저희 아들이 지금 <laughs> 누나를 괴롭히고 있는데 지금 겨울 캠핑인데도 이렇게 옷을 벗고 있습니다. 덥습니다. 차 시동을 절대 걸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전기장판 하나 올렸고 이렇게 있는데 지금 되게 더워해요. 그리고 하나 필요한 거는 아이들이 있다고 하면 가습기는 필요한 것 같아요. 가습을 했을 때와 가습을 하지 않았을 때 차이가 조금 날 것 같고, 이렇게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. 근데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더 만들면서 더 좋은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, 다음번에 좀 여유가 있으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한번 리뷰를 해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